어웨이 벤치는 처음 앉아보시잖아요.
네, 맞아요. 살짝 어색하긴 하네요. 전 몰랐어요. 오늘 흰색 유니폼 있는지도. 오늘 아침에 알아가지고.
뭔가 기분이 좀 새로운 것 같아요. 어웨이 유니폼 입고 또 심지어 자리도 어웨이 앉으니까.
이유 혹시 아시는지?
몰라요. 왜 그래요?
이제 FIBA 룰하고 KBL 룰하고 바뀌기 때문에 왼쪽에 원정 유니폼 흰색으로 입는 게 원래 FIBA 룰.
괜찮으세요?
네.
40반을 꿰매셨다 들었는데.
안에가 많이 찢어져서 안에를 많이 꿰맸죠. 붓기 많이 가라앉아갖고 괜찮아요.
공이 다르다고 들었는데 느낌이 그럼 달라요?
네. 느낌이 다르죠. 무겁긴 한데 손에 더 잘 붙긴 해요.
재질도 다르고 이 라인도 다르고 무게도 달라가지고 경기 끝나고 이제 EASL 경기가 있으면 그때부터 바로 이걸로 하고 또 끝나면 바로 또 이제 원래 공으로 그게 적응하기 힘든 것 같아요.
멀로 원희가 같이 뛰잖아요.
일단 신장도 높아지고 멀로는 또 패스 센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움직임이 되게 좋아지는 것 같은데 멀로가 진짜 농구를 되게 잘해요. 근데 자유투 못 넣어가지고 저 EASL 때도 멀로 지금 멀로 찍었죠. 멀로 지금 핑크색 헤드셋 끼고 지금 엄청 열심히 쏘고 있잖아요 지금.
Play together?
Yeah, it's always good to play with a good player like Warney. Last time I played against Warney in EASL. This time I played with him and these other guys. And it's really fun.
He's like our point center, our control tower, so I can just be around everywhere else, and he's also can talk to us on the court, and it's easier for us.
길게 할 건 아니지만 1쿼터에 돌면서 체크하면서 어떤 플레이를 주로 하는지 전체 파악을 하고, 때리는 선수를 만약에 나오게 되면 D가 주로 매치를 좀 많이 해주고 인사이드 들어가는 거를 J 쪽으로 많이 해주고 서로 잘 모른다고 보는 거니까 어쨌든 최근 우리가 경기했던 수비 형태, 그런 압박이나 그런 부분들을 계속 똑같이 좀 보여주려고 하고, 그리고 분명 형태가 조직적인 플레이보다는 1대1 농구를 많이 할 거란 얘기지. 1대1 수비에서 끝까지 좀 책임지고 수비를 할 수 있게끔.
Also on offense, pass ahead. Against Utsunomiya, we had a situation where we pass ahead, pass ahead, easy layup, play together, rebound, everybody rebound.
어떤 걸 좀 중요시하면서 뛰는지.
저희끼리 약속한 거를 제일 잘 하면 되는 거고 상대방한테 방심만 안 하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열심히 해야죠, 최선을 다해서.
형.
일단 1쿼터에 우리가 보통 이렇게 부딪혀 보면 알잖아. 우리가 어느 정도 힘을 쓰면 경기 되겠다 안 되겠다 느끼잖아. 몸 안 좋은 거 같으면 그 꼬맹이 오늘 좀 더 뛰라고 하고.
예, 민성 오늘 좋은.
영민은?
괜찮아.
영민 좀 너 감 좀 더 뛰고. 항상 얘기하지만 점수 보지 말고 리그하고 박자가 다르단 말이야.
No, it's a different.
잘했어, 진짜 잘했어. 진짜 잘했어. 진짜 잘했어.
왜 이렇게 쉬어버려 오늘?
오늘 원혁이 형 점프도 안 하고 리바운드 하는 거 봤어요?
스틸, 스틸. 난 리바운드가 스틸로 봐야지, 스틸.
원혁이 형이 이렇게 열심히 뛰어줘가지고 선에서 이렇게 좀 편하게 게임할 수 있었던 거예요. 오늘 민서 보세요. 민서 오늘
얘랑 북경이 형이랑 다를 게 뭐냐고.
오늘 수비 겁나 열심히 했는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했다고요. 민서 잘하니 너무 기분 좋죠. 20점? 와, 최고였어요.
재밌었어요. 확실히 외국 선수들이랑 하는 게 더 재미있고 즐기면서 했습니다. 몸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저희가 지금 KBL 시즌을 치르면서 EASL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좀 다들 몸 관리나 부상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EASL, it was fun, but now it's time to focus on our real season.
3 games that I think we can win, but it's going to be tough. But we got to come ready to play.
생각이 좀 많았었는데 그 잡생각 다 버리고 그냥 제가 잘하는 것만 하자라는 생각하다 보니까 그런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 원이랑 멀로랑 호흡이 너무 좋았고 또 영준이랑 솔직히 민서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 덕분에 좀 경기가 쉽게 갔던 것 같습니다.
일단 이겨서 너무 다행이고요. 낙현이 형이 오늘 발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제가 출전기회를 좀 많이 얻었었는데 끝나고 나니까 잘한 건 솔직히 좀 잘 생각 안 나고 못한 것만 생각나가지고 일단 좀 아쉬운 부분들 그런 걸 얼른 고쳐 나가서 또 다음 경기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오늘처럼 자신 있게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또 SK 나이츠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